우리가 잔잔하게 부를 거거든요. 그때 하나님을 선택하고 나를 포기하고, 그죠? 올바른 것을 선택하겠다. 그리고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그런 절박한 마음이 있다. 그럼 여러분 앞으로 나오셔서 이 자리에 뭐 서시거나 앉으시거나 여러분들 그렇게 하실 수 있기를 바래요. 우리 이 찬양 주님 앞에 마음으로 진심으로, 여러분 이건 내 노래가 아니에요. 내 고백이에요. 우리 같이 주님 앞에 고백하면서 나아갑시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귀함에 You know better than I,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나의 길 오직 주가 아시나니, 나의 길 오직 주가 나를 단련하신, 그렇지, 주님이 나를 빚고 계세요. 다시 한번 주님께 마음을 드리세요. 주님, 내 고백이고 내 기도예요. 나의 길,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그러니 눈을 한번 감아보세요. 하나님이 얼마나 사려 깊고 좋으신 분이십니까? 그 하나님의 계획이 너무 크고 그 축복된 하나님의 꿈이 너무 원대해서 본인도 못 믿고 형들은 질투하고, 그건데 그 꿈 때문에, 여러분 꿈을 꾸면은요 믿음으로 살려면 먼저 시련을 겪게 될 겁니다. 왜? 방해하는 세력이 있어요. 그 꿈을 포기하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영이 있거든요. 공중권세 잡은 자가. 그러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냐면 포기하지 않는 믿음이 필요해요. 할렐루야!
왜? 그런 말 있죠. 중꺾마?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이다. 그런 말 있죠. 여러분, 그건 신앙적으로도 어떤 면에서는 같아요. 꺾이지 마세요. 할렐루야! 상황에 꺾이지 말고, 사람들의 말에 꺾이지 말고, 조회수 때문에 내 자신을 loser라고 생각하는 그 세상이 주는 가치관에 꺾이지 말고! 여러분, 성적이 낮은 것은 자랑은 아니지만 여러분, 그것이 당신의 정체성을 결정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리고 얼마든지 하나님께 지혜를 받아서 당신은 더 좋은 성적, 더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원수는 항상 거짓말을 하면서 우리를 낙심시키죠. 저는 오늘 설교를 묵상을 하면서 너무너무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소망이 일어났어요. 하나님, 저는 자꾸 쉬 포기하려고 하는 사람에 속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주님, 그러나 다시 포기하지 않고 일어나겠습니다. 왜? 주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시니까. 하나님을 오해했던 거 회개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너무 괴롭히시고 너무 방치하신다고 생각했어요. 아니다. 내 이름이 무엇이더냐? 임마누엘 아니냐? 너를 영원히 떠나지 않는다고 약속했잖아. 그 시련 때문에 네가 잠시 다른 곳을 보고 있었을 뿐이지 나는 항상 네 옆에 있었었어. 그죠? 오늘 말씀이 그걸 깨닫게 해주시죠? 사도 바울도 그걸 알았던 거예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당신의 이루어진 선이 이루어진 모습을 꿈꿔보세요. 당신은 상상도 못할걸요? 예. 아주 고상한 인격의 소유자가 돼 있어요. 그리고 당신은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가 되어 있고요. 당신을 통해서 누군가가 삶의 의미와 목적을 발견하고 있어요. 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고 나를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그죠? 당신은 하찮은 존재가 아니에요. 여러분, 어떤 기도 제목을 우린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을까요? 하나님, 제가 오늘 하나님의 약속을 선택하겠습니다. 주님, 저의 잘못된 아버지 하나님 이 감정과 불신, 이런 잘못된 생각을 내려놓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겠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정금같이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예수님, 너무나 많은 젊은이들이 낙심하고 절망하고 포기하고 하나님을 오해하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포기하면서 살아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요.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주님, 아니다 아니다, 내가 너를 떠나거나 너를 향한 계획을 철회한 것도 아니야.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내가 너를 지금 인도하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너에게 공격해 올 수 있다. 원수마귀 공중권세 잡은 자가 있다. 그가 너의 기도를 방해하고 너의 믿음을 꺾으려고 한다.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이야. 꺾이면 안 된다. 굴복하면 안 되는 거야. 내가 너의 삶을 붙잡고 있다. 너의 삶의 주관자는 나다. 너의 도움이 되는 나를 의지하거라. 기도하기 시작해라. 네가 기도의 첫 마디를 입술로 선포하는 순간 나는 듣고 천사를 보낼 것이다. 내가 들어 응답할 것이다. 여러분 기도하세요. 가만히 있지 말고 주님, 제가 주님의 말씀을 선택합니다. 하나님을 선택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나와 함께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주님, 약한 믿음이 강한 믿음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이 상황에 주저앉아 버리지 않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님 새 일을 행하시니 감사합니다. 무너졌던 마음, 그 심령의 성벽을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자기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네 마음을 지켜라. 네 믿음을 지키거라. 내 약속을 붙잡아라. 잊지 말아라. 내가 너를 잊지 않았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가장 힘든 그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보고 계십니다. 당신이 어떤 것을 선택하는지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 제가 주님 세상의 말이 아니고 내 자아의 부정적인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습니다. 포기하지 말아라. 낙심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삶에 합력하여 선을 이룰 계획이 있다. 나는 실패가 없다. 나는 반드시 이룰 것이다. 너를 향한 계획을 이루고 말 것이야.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이제 눈 들어 주 보내 그 능력 날 새롭게 주님의 사랑 나 만지시니 내 모든 두려움 사라지네. 폭풍 속에도 주 붙들고 믿음으로 주와 건네 갈보리 언덕 너머 그 어느 날 주 안에 온전케 되리. 이제 눈 들어 주 보내 그 능력 날 새롭게 해. 주님의 사랑 날 만지시니 내 모든 두려움 사라지네. 폭풍 속에도 주 붙들고 믿음으로 주와 건네 갈보리 언덕 너머 그 어느 날. 여러분 이제 찬양하세요. 이제 눈 들어, 이제 눈 들어 주 보내 주 능력 날 새롭게 해. 주님의 사랑 날 만지시니 내 모든 두려움 아멘 아멘. 폭풍 속 주의 백성들이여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와 건네 갈보리 언덕 너머 그 어느 날. 여러분 두 손을 높이 들어요. 믿음의 손이에요. 되리 이제는 주님의 폭풍 속에도 믿음을 갈보리 언덕 넘어 그 어느 날 주 안에 온전케 되리. 이제 눈 들어 주 보네. 그는 주님의 내 모든 두려움 사라져요. 호흡을 갈보리 언덕 넘어 그 잘 안 돼. 뭐라고? 주 안에 갈보리 언덕 넘어 그 여러분 그것을 믿으십니까? 예, 주님을 신뢰합니다. 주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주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